자, 아빠 손가락이 다쳤어요. 피가 나는데 지아가 치료해 줄 거예요. 그죠? 치료해 줄 거죠?
네.
네.
저기요.
아, 마이크에 마이크?
왜 원래 안 하시죠?
많이 안 발라도 돼요.
응?
치료해 주세요.
하지마, 하지마.
치료해 주세요.
하지 말았습니다.
아, 너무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은데?
그래야지 빨리 낫죠.
그래요. 일단 발라주세요.
아프나요?
아, 괜찮아요. 이제 밴드를 붙여주세요.
잠시만요.
네.
떠났어요. 떠났어요. 선생님 떠났어요. 선생님.
자, 다시 왔습니다.
네.
선생님 다시 돌아왔거든요. 간호사네요, 간호사.
그러네요.
그러네요. 피가 보이네요, 좀. 아주 동그랗게 났어. 헐, 났네, 진짜. 아빠가 알 나왔어.
밴드 붙여주세요, 밴드.
많이 해가지고 이걸.
안 닦아도 돼.
아니.
밴드를 붙여주세요.
응. 그래서, 뭐야?
됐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